아니 근데 그 오래 살고 싶은 분 없어요? 오래 살고 싶어요? 얼마나 오래 살고 싶으세요? 100살이요? 꽤 오래 살고 싶네요. 욕먹는 사람이 오래 산다는 말 들어봤죠? 들어봤냐고 이 시폭년아. <laughs> 120살까지 살아라. 내 욕 처먹고 이 지랄 같은 년이. 안녕하세요. 스탠드업 코미디언 김태호입니다. 오늘은 지난주 금요일날 했던 영상을 제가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엄청 많이 오지는 않았어요. 손님들이 굉장히 오픈 마인드였고 반응이 나쁘지 않았어요. 그날 제가 새로운 농담들을 많이 시도했거든요. 사실 새로운 농담들은 한 10개 하면은 한두 개 빵 터지기가 힘든데 그날은 조금 뭐라 해야 되지? 완성된 단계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나쁘지 않았다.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 같이 한번 가보시죠. 네, 반갑습니다. 울산에서 왔다고요? 제 동생이 울산에서 지금 현대자동차 다니는데 제가 다니는 건 아니라서 제 동생이 이렇게 울산 현대자동차 다니는 것만 해도 5가 나오네요. 자랑을 하나 더 해보겠습니다. 제가 결혼을 했는데 와이프가 연세대 경영학과 나왔어요. 오, 또 자랑할 거 뭐 있나? 저희 아버지 돌아가셨어요.
예.
<laughs> 그럼 저희 와이프가 너무 편해해요. 원래 전화 두 분 드려야 되는데 시어머니만 챙기면 되잖아요. 스탠드업 이게 돈이 안 돼요, 많이. 네 분은 돈 좀 잘 벌어요, 울산에서?
백수입니다.
아, 백수예요? 아, 거지 새끼구나. 근데 뭐 돈이 다가 아니잖아요, 맞죠? 네. 제가 와이프랑 늘 그런 걸로 싸워요. 제 와이프는 돈이 전부다. 근데 저는 돈이 전부가 아니다. 한 번은 싸웠어요. 야, 돈으로 살 수 없는 것도 있다. 예를 들면 행복. 그러니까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네가 나한테 명품백 사주면 난 행복해질 것 같은데 <laughs> 이러더라고요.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여자친구분, 우울한데 명품백 받으면 행복해질 것 같아요? 역시 여자 말이 옳네요. 그래도 너처럼 좋은 환경을 살 수 없다 이러니까. 근데 돈 줘봐, 내가 그런 애들 다 고용해볼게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돈으로 사랑을 살 수 없어. 우리의 사랑을 봐. 너가 돈 없어도 날 만나줬잖아. 와이프가 그러더라고요. 근데 니는 맨날 돈 벌어가지고 여자 사러 다녔잖아. 신림역 가가지고. 오늘 좀 새로운 농담을 많이 시도 중이에요. 원래 많이 했던 농담들이 있는데 이 농담은 좀 여자친구와의 키스 같거든요. 오래되면 될수록 지겨워요. 네. 자꾸 새로운 걸 해보고 싶어지고. 아까 2년 사귄 커플이 이쪽이라고 했어요? 지겹잖아. 하면 아씨.
제가 이제 30대 중반인데 20대 때는 성욕이 진짜 셌거든요. 성욕 괴물이라고 불렸는데 이 동물로 비유하면 야생 늑대? 제어가 안 돼 막. 근데 요즘은 강아지 같아졌어요. 그것도 이제 포메라니안 종으로 치면 새끼 뭐 덩치도 조그맣게 존나 짖잖아요. 제가 지금 그래요. 큰 소리는 존나 치는데 하고 나면 털만 많이 빠져있어요. 씨발. 머리털도 빠지고. 머리를 기르고 있습니다. 탈모가 오고 있어가지고. 두벌 관리 잘 하세요. 검은 콩 같은 거 많이 먹고 쓸데없는 거 하다가는 훅 갑니다. 아무튼 씨발 포메라니안. 여기 오래 살고 싶은 분 있어요? 오래 살고 싶은 분? 다 일찍 뒤지고 싶어요? 잘 됐네. 나도 자살할 계획이 있는데 옛날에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그래서 그냥 일찍 술 먹고 죽자 했는데 갑자기 이렇게 단칸방에서 고독사하는 거는 이 관종으로서의 죽음으로 맞이할 수 없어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늘 특별한 걸 갈구했으니까. 그래서 좀 자살 계획을 바꿨어요. 없앤 건 아니고. 저는 최고의 코미디언, 최고의 명성 딱 얻고 그 다음날 죽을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안 웃을 때마다 조금 안심이 돼요. 네. 더 오래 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오늘 분위기 보니까 오늘 한 30년. 아니 근데 오래 살고 싶은 분 없어요? 오래 살고 싶어요? 얼마나 오래 살고 싶으세요? 100살이요? 꽤 오래 살고 싶네요. 삶에 대한 애정과 그런 게 또 욕먹는 사람이 오래 산다는 말 들어봤죠? 들어봤냐고 이 시폭년아. <laughs> 120살까지 살아라 내 욕 처먹고 이 지랄 같은 년이. 아무튼 관객한테 욕을 해보고 싶어서 이 농담을 한번 짜봤습니다. 굉장히 재미있네요. 제가 풋살 선수였거든요. 프로 풋살 선수였는데
이게 터치 미스가 나왔어요. 빙글 돌아서 완벽한 찬! 선제골을 만들어냅니다. 전반전 시작 33초 만에 득점을 만들어내는 김태우 선수입니다.
제가 슬럼프를 겪고 있었어요. 근데 감독님이 그러더라고. 태우야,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한다. 실수를 안 하는 건 신뿐이 없으니까 편안하게 해라 이러더라고요. 근데 그때부터 편안하게 하니까 진짜 막 제가 막 엄청 늘더라고요. 실수하는 횟수가 더. 근데도 저는 이제 팀원들 사이에 신으로 불리게 되었어요. 개병신이라고. 이 개병신 새끼 하면서 팀에서 잘렸고. 이렇게 우울하지만 그래도 저를 지켜주는 한 가지 상상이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보시다시피 굉장히 착한 관객분들이셨어요. 제가 무슨 말을 해도 되게 호의적으로 미소 지어 주시면서 그리고 웃어 주시면서 공연을 관람해 준 분들이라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제가 뭐 이렇게 조금 도가 넘어선 농담 같은 거를 많이 시도하려고 해요. 코미디란 예의 없는 게 예의다. 그래서 저도 예의 없는 멘트를 극도로 지양하는 삶을 살았는데, 그래도 아무래도 정말 웃긴 사람들을 보면 또 그 약간 선을 살짝 넘을랑 말랑하는 그런 선에서 놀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더 나은 스킬들 그리고 더 나은 코미디언이 되기 위해서는 시도를 해봐야 되겠다라는 생각에 많은 것들을 시도해보고 있습니다. 아무튼 굉장히 만족스러웠고 계속해서 더 멋진 모습으로 성장하는 코미디언이 되겠습니다. 오늘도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thank you. 다음에 봐요. 기분 나쁜 건 아니죠?